저는 그 경북 의성 이 다인면이라는 곳에서 사과 농사 짓고 있는 안상철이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과원은 그 수령이 8년 정도, 예, 8년 차 된 과원입니다. 그 품종은 지금 황금 사과라고 그러기도 하고 노란 사과라고 그러기도 하는 시나노 골드라는 품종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과원의 나무 주수는 800주 정도 되고 평수는 한 1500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경북 의성군 다인면 신락리라는 곳에 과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예, 원래 6월 달에 좀 가뭄이 심했었고 또 8월 달, 9월 달에 햇볕이 많이 그 일조량이 부족해서 이 시나노골드나 홍로 품종에 취약한 탄저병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충을 겪었습니다. 지금도 뭐 지금 탄저병이 보이는데요. 이 껍질이 얇은 시나노골드나 홍로 품종은 탄저병에 정말 취약한 품종입니다. 네, 그래서 원래는 기후도 그렇고 이 품종의 특성상 탄저병 때문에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. 탄저가 걸리게 되면 그 딴 방법이 없습니다. 따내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뭐 저희가 정상적으로 착과를 하더라도 그 따내는 만큼의 손실이 되기 때문에 작황은 예전보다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주위에도 그렇게 많이들 작황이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. 부사에 비해서. 원래는 뭐 환율도 지금 굉장히 높은 상태고 수입과일이 비싸기 때문에 지금 과일 시세는 작년보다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. 지금 시나노골드 같은 품종은 그 제사에 올라가는 그 시기도 안 맞고 뭐 유교적인 뭐 홍동백서 거기랑 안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요즘 그 분들은 큰 과일을 거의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 뭐 5다이 6다이가 지금 굉장히 뭐 좋은 시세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밑에 3, 4다이보다 5, 6다이가 지금 더 가격이 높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이고, 지금 공판장 가격으로 지금 최고가 10만 원 정도 20kg 기준에 나오고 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지금 10kg 포장하고 택배해서 5만 원 내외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시나노골드는 지금 맛이 새콤달콤한 달콤한 맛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젊은 층 고객분들은 신맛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새콤한 걸 좋아하시고, 또 연세 드신 분은 또 달콤한 맛도 같이 갖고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뭐 남녀노소 다 좋아하시는 품종이고, 또 껍질도 얇고, 이게 특히나 또 이렇게 경도가 이게 강해서 딱딱하기 때문에 이렇게 퍼석퍼석한 그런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, 뭐 한 번도 안 드셔 본 분 있더라도 한 번 드시고 뭐 안 드시는 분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완숙이 되게 되면 뭐 20브릭스까지 올라오는 품종이기 때문에 뭐 그 단맛은 뭐 결코 딴 과일에 비해서 뒤지지 않는다 생각하고, 뭐 고객 여러분께서 선택하시고 드시면은 틀림없이 만족하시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